15번. 오른쪽 2차 함수 그래프에 대하여 2차 함수 이렇게 다 가르쳐줬다. 2차 함수 다 가르쳐줬다. 저기 뭐 물어봤는지 신경 쓸 필요 없어. 이 그림 보고 푸는 거야. 와, 꼭지점 여기 있네. 원점이네. 꼭지점이 원점인 것은 무조건 이렇게 시작하면 돼. y는 ax제곱. 됐니? 첫날 강의했잖아. y는 ax제곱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 다음에 뭐야? 노래 불러. 저쪽 보지 말라니까. 우리 이것만 보고 답 나온다니까. 핵은 지난다. 1,4 지난다. 대입하면 a값 나온다. a값 나오면 식이 완벽해지는 거야. 그 다음에 물어본 거 저쪽 보러 가는 거야. 알았니? 끝이야. 자, 1, 4 집어넣게 x에다 1, y에다 4. 그러면 4 equal a 곱하기 1. A가 4네. A 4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식이 예쁘게 y는 4x제곱이라고 2차 함수식을 딱 구해놓은 거야. 자, 이제 1번에 뭐 물어봤니? 2차 함수식 구하래. 구했잖아. 구했죠? 그죠? 그 다음에 2번. Y가 36일 때 x값, y에다 36 집어넣고 그때 x 구하라는 거야. 대입하라는 얘기야. 뭘 대입하라는 얘기야? y에다가 36 집어넣었을 때 x값 구해주세요. 이 뜻이에요. 그럼 이거 중3 첫 페이지 첫째 줄에서 배운 거잖아. 4로 나누니까 얼마? x제곱은 4, 9, 36. x제곱이 9 되는 건 x값 뭐 있니? 플러스 마이너스 3 두 마리가 있는 거야. 그래서 2번 답은 플러스 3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뭐. 끝. 쉽죠? 이 문제 포인트는 뭐라고요? 아, 그림 보고 어쩌고 저쩌고 오른쪽 2차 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그러면 그림 보고 놀아. 알았니? 그림이 이거야. 그림 속에 모든 게 다 숨어져 있다. 되니? 식을 구하면 니네들이 무엇을 물어보든 간에 구할 수 있는 겁니다. 2차 함수 중에서 원점이 꼭지점인 2차 함수는 y는 ax제곱으로 놓고 풀어라. 첫날 강의했던 거죠. 익힘책이 이렇게 쉬워요. 우리 교재보다 100만 배 쉽습니다. 자, 16번째 문제 가도록 해봅시다. 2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하여 가로 안의 값만큼 차례로 가로 안에가 두 개가 있는데 대괄호 안이 두 개가 있는데 차례로 x축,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래요. 자, 그러니까 이게 x축으로 두 칸, y축으로 마이너스 5칸 이동하라는 얘기죠. 그랬을 때 식을 구해라. 게임 끝났네. x축으로 두 칸이니까 여기 뭐 들어가면 돼? y는 3배의 x 빼기 2. 이거는 공식만 암기하면 되는 거죠. X축 방향으로 두 칸 이동이면 x 빼기 2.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니까 그냥 여기다가 마이너스 5라고 쓰면 1번 답. 2번 x축 방향으로 음수 1이니까 x 플러스 1이에요. 오히려 부호 바꿔서 나머지는 그대로 써놓고 x가 x 플러스 1로 바뀌고 y축 방향으로 4니까 여기는 그대로. 다시 한번 복습하고 넘어갑니다. 너는 부호 바꾸고 X축 이동은 Y축 이동은 안 바꾸고 너는 부호 바꾸고 너는 안 바꾸고. 그래서 꼭지점도 구해보면 너는 바꾸고 너는 안 바꾸고. 그쵸? 우리 꼭지점 가지고 공부한 거죠. 이동도 얘는 바꾸고 얘는 안 바꾼다. 됐니? 1번과 2번의 답이 나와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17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문제 정말 쉽습니다. 자, 이차함수 y는 3분의 1배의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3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 야, x축 방향으로 p니까 여기, 여기, 여기 빼기 p 더 붙여주면 된다니까 여기 옆에다가. 자, 봐봐. y는 3분의 1 그대로 냅두고 가로 그대로 냅두고 x 더하기 2도 원래부터 있던 거니까 그대로 냅두고 여기다가 뭐 붙여? X축 방향으로 p니까 여기다가 뭐? X축 방향으로 p니까 여기 빼기 p 이러면 이게 이동된 거라니까. 어렵게 가지 말라니까 X축 방향 이동은 여기 부호 바꿔서 여기 딱 써주면 돼. 원래 거 그 옆에다가. 됐니? 그 다음에 원래 빼기 3이 여기 바깥에 있어 없어? 원래 빼기 3이 있는데 Y축 방향으로 또 Q만큼 이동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빼기 더하기 Q 해주면 되는 거야. Y축 이동은 Y축 이동 Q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여기 X축 이동은 부호 바꿔서 이렇게, Y축 이동은 이 뒤쪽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됐니? 그럼 이게 이동한 거지. 이 이동한 게 뭐래? 이거래. 이동한 게 이거라고 그랬잖아. 일치한다고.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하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하면 되는 거야. 똑같아야 되는 거야. 이동한 게 이거니까. 그럼 봐봐. 비교할게요. 여기 x제곱에 x밖에 없잖아. x제곱에 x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요 새끼가 뭐가 돼야 돼? 0 돼야 되는 거야. 요게. 뭐라고? 2 빼기 p가 0 돼야만 되는 거야. 그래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아지지. x제곱만 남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x제곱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다는 건 여기 0이 있다는 거지? 그러면 요 뒷부분에 요거 이 뒷부분에 있는 이것도 뭐가 돼야 될까? 0 돼야 되는 거야. 0. 마이너스 3 플러스 Q도 0 돼야 되는 거야. 됐습니까? 그럼 요거 이항하니까 P는 얼마? 2라는 얘기고요. 요거 이항하니까 Q는 얼마? 3이라는 얘기죠. P하고 Q가 2하고 3이에요. PQ 더해달라 그랬네. 그럼 5죠 뭐. 2하고 3하고 더하면. 너무 쉽. 18번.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5의 그래프에서 x 증가할 때 y 증가하는 거, 요런 거, 그쵸? 이차함수는 만약에 요게 마이너스기 때문에 요런 모양이에요. 다시 한번, 이차함수는 요게 마이너스니까 요런 모양인데 요런 모양을 반으로 쪼갰을 때 요렇게 올라가는 부분, 그게 액증화증이거든요. 올라가는 부분은 요만큼이죠.
됐습니까? 결국은 꼭지점 찾으면 게임 끝납니다. 꼭지점 찾아서 왼쪽에 요만큼이 올라가는 모양이니까. 됐습니까? 꼭지점 찾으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 다 가르쳐줬잖아. 에이, 도현아, 꼭지점 얼마? 3,5. 도현이가 아는데 우리 학생들 중에 3,5 못 찾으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 그림 그려보면 꼭지점 3,5니까 1, 2, 3 X좌표 3 찍고 Y좌표 5 찍으면 1, 2, 3, 4, 5 대강 이렇게 찍으세요. 이런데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Y좌표 5하고 X좌표 3하고 만나는 요게 꼭지점인 거죠. 그리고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뭐 엎어졌다고 하면 돼요. 됐니? 그 중에서 굵게 그릴게요. 어디만? 왼쪽만. 꼭지점의 왼쪽만 이렇게 굵게 그릴게요. 어떻게? 이렇게. 됐니? 요게 답인 거야. 요 굵은 게 답인데 굵은 거에 x값들을 조사해 주세요. 이 뜻이에요. 굵은 거에 x값. 야, 요 놈의 x값 얼마? 3이잖아. 그럼 요 놈의 x값 얼마? 2잖아. 요 놈의 x값 1, 요 놈의 x값 0, 요 놈의 x값 마이너스 얼마, 요 놈의 x값 마이너스 얼마, 요 놈의 x값 마이너스 얼마. 그래서 이 굵은 데 있는 놈들의 x값은 3보다 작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x는 3보다 작다. 요게 정답이 된 거죠. 너무 쉽잖아. 됐죠? 액증하중이 뭔 줄 알아야 돼요. 요렇게 증가하는 거. 이거냐 이거냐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 요 꼭지점에 x좌표 기준으로 해서 요거보다 작은지 큰지만 생각하면 된다. 됐죠? 액증하중 이거 못 외우면 큰일 난다. 자, 메모하시면서 들으세요. 혹시 필기 못하신 거 있으면 집에 가서 다 풀면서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동영상 찾아갖고 필기해 놓도록 하세요. 그리고 필기 안 해도 되는 게요. 여러분들 풀이집 요번엔 좋나요? 안 좋나요?
아, 좋아요.
줬어요.
뒤쪽에 풀이집 달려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굳이 필기해 놓으면 다음에 풀기 싫어져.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굳이 필기 안 해도 놓치지 말고 막 필기하는데 정신 못 차리면 안 돼. 수업을 듣는 게 중요한 거야. 알았어? 저 새끼처럼 저렇게 자고 있으면 안 되고. 뭐하는 짓거리야 저게. 좀 아까까지만 해도 춤추고 있던 놈이. 정신병 아니야 저거 완전히. 거기다가 귀를 다 해가지고 춤추고 있다가 이제 수학할 때는
공부가 원래 안 맞나 봐요.
아이 이거 딱 보면서 발전 학습 이러면서 봐. 발전되잖아 그러면 네 모습이. 어? 방머리 쫓지 말고 발전 학습 이러면서 보라고. 자, 19번째 문제 갑시다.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의 그래프가 3, 4분면 지난대.
야, 두 가지 있어, 두 가지. 야야야야, 저 봐. 너 때문에 계속 지금 3초 까먹었어. 두 가지 있어. 3, 4분면 지나는 거는 최고차 계수가 A가 양수일 때와 A가 음수일 때로 나눠야 되는데, A가 음수일 때는 무조건 3, 4분면 지나. A가 음수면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요런 모양이거든. 요런 모양이면 꼭지점이 여기 있어도 1, 2, 3, 4분면 지나고, 꼭지점이 여기 있어도 언젠가는 지나갑니다. 아무리 날씬한 거라도 언젠간 3, 4분면 지나. 꼭지점이 여기 있으면 당연히 3, 4분면 지나죠. 그 다음에 이 꼭지점이 여기 있다 그래도 언젠가는 Y축 이쪽에서 3, 4분면 지납니다. 됐습니까? 즉 꼭지점이 어디 있든 간에 A값이 0보다 작으면 3, 4분면을 지납니다. 문제는 저놈이죠. 얘도 답이에요. AB의 조건이니까 이것도 답이고요. 또는 A가 0보다 작다. 무조건 A가 0보다 작으면 3, 4분면 지나니까. 또는, 그리고 요거 답 써야 되는데 A가 0보다 크면서 어때야 되냐 하면 여기 봐. A가 0보다 크면 어떤 모양? 요런 모양이잖아. 요런 모양이면서 3, 4분면 지나려면 요런 모양이면서 A값이 0보다 크면 요런 모양이면서 3, 4분면 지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 방법. 즉 요게 뭐죠? 요게 뭐죠? Y절편인데 Y절편이 0보다 밑에 있어야 돼. A가 0보다 클 때는 요런 모양인데 만약에 이런 모양이면 3, 4분면을 안 지나갑니다. 3, 4분면 지금 여기 지나가는 요런 그림이려면 요게 Y절편이 0보다 밑에 있어야 돼요. Y절편이 뭐니? X0일 때 Y값. 요게 뭐라고요? X0일 때 Y값. X에다 0 대입했을 때 Y값을 구해보면 된다. X가 0 대입했을 때 Y값, X에다 0 집어넣으니까 Y는 A 곱하기 0 없어졌죠? 바로 B죠. Y절편이 B고요. Y절편 B고요. B가 0보다 밑에 있다. B가 0보다 밑에 있다. 언제? A가 양수일 때는 B가 0보다 밑에 있다는 조건까지 오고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3, 4분면 지나고, 또는 A가 0보다 작으면 그냥 3, 4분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x제곱의 그래프, 이렇게 y는 x제곱의 그래프 그림까지 잘 그려줬네. 야, 이거 어려운데 진짜 쉽게 설명해줄게. 잘 들어. 어려운데 쉽게 설명해줄게. Y는 x제곱의 그래프 그려놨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림 보고 풀면 돼. Y는 ax 플러스 b도 신경 안 써도 돼. 요게 y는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잘 그림에 나와 있으니까 얘가 y는 x제곱, y는 ax 플러스 b고요. 그림 보고 풀어야 되는데 여기 만나는 x좌표가 하나는 음수 3, 만나는 x좌표 b가 하나는 1이래요. 하나는 1, 하나는 음수 3이라고 가르쳐줬죠. 됐죠? 오케이? 그거 문제에 다 그대로 나온 거야. A, B, x좌표 음수 3하고 1이다. 니네들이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A 빼기 B를 구하려면 직선식을 찾으면 됩니다. 직선의 식을 예쁘게 찾으면 요 A 값하고 B 값이 찾아지는 거예요. 직선의 식을 찾으면 되죠. 정말 쉽다. 잘 봐. 직선의 식 찾으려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핵은 지난다. 그래프 위에 있다. 대입해서 y값 구해라. 음수 3을 완벽한 2차 함수. 2차 함수도 지나갑니다. 여기. 그래 안 그래요? 요게 지나간다니까요. y는 x제곱 이렇게 해서 음수 3, 얼마인지 구하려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음수 3 집어넣고 제곱하니까 얼마? 9잖아. 음수 3 집어넣고 제곱하면 9 되잖아. 또 하나 1 집어넣어서 y값 구해보란 말이야. 1 집어넣어서 여기다 1 집어넣어서 y값 얼마? 1이잖아. 됐니? 이 두 점 찾아서 이제 노란 직선이 또 한 번 노래 부른다. 핵은 지난다. 직선에다 대입해. 또 대입해. 두 번 대입하면 그냥 AB 나오는 건데 뭐 발가락으로 푸는 거예요. 노래 두 번 부르니까 끝났잖아. 직선에다가 음수 3, 9 집어넣고 직선에다가 1, 1 집어넣으세요. 여기 직선 여기 있죠? 1, 1 집어넣어봐. 1, 1 집어넣으니까 1 equal a 곱하기 1, a 곱하기 1 플러스 b. 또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3,9 집어넣으니까 y좌표에다 9 집어넣으면 9 equal 마이너스 3x에 들어가면 음수 3 곱하기 a. 그래서 뭐야? 마이너스 3a 더하기 b. 되니? 중학교 2학년 거잖아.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뺄게요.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면 1에서 9 빼니까 얼마? 빼기 8이야. 중1 거 덧셈 뺄셈 못해갖고 꼭 틀려. 1 빼기 9는 1 빼기 9는 음수 8. equal a 빼기 빼기니까 요거 플러스로 바뀐다. A하고 3A하고 더하니까 몇 A? 4A. 그 다음에 요거는 빼니까 없어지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4로 나누면 A 값은 얼마 나오니? 음수 2 나왔잖아. 음수 8 나누기 4는 음수 2거든. A 값 음수 2니까 거의 끝났다. A 값 음수 2 여기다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 equal 1 equal 얼마? A에다 음수 2 집어넣고 더하기 B. 음수 2 이항하니까 B 값은 3이라고 나왔죠. 됐죠? A값 나왔고 B값 나왔다. 문제에서 근데 A에서 B를 빼래요. 그러면 여기서 요거 뺄 거야. 주의해. A에서 뭘 빼라고? B를 빼라 그랬죠? A가 음수 2고요. B가 3인데 그 3을 빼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5가 이 문제 정답이 되겠다. 됐죠? 쉽죠? 할만했죠? 그래프 보고서 애들 포기하는 애들이 많은데 선생님 제자들은 포기하지 말자. 아무것도 아니에요. 됐죠? 됐나요? 중2 거하고 중3 거를 짬뽕 시킨 문제였죠. 넘어가겠습니다. 풀이가 얘는 똑같으니까 필기 안 해도 돼요. 그 다음 21번째 문제예요. 21번째 문제.
친절하게 얘는 또 풀이가 또 다 나와 있네요. 나왔다 안 나왔다. 근데 풀이 다 무시하고 그냥 풀면 돼요. 야, 요거 하나만 꼭 밑줄 그어놓고 여러분들도 외워놓으세요. A점의 X좌표 small a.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자, 문제 한번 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각형 ABCD. 요 그림 보고 풀라 그랬으니까 야야야야. 그림 보고 풀라 그랬으니까 사각형 ABCD 어디 있는지 잠깐 컨닝했고, 사각형 ABCD는 정사각형이고 각변은 X축, 얘 X축하고 요게 평행하다는 얘기야. 요것도 X축하고 평행하다는 얘기고 이변은 Y축하고 평행하다는 얘기야. 됐니? X축, Y축하고 평행하다고 그랬습니다. 됐죠? A하고 C는 2차 함수 이거 위에 있대. 이게 중요한 거야. A하고 C. A가 어딨니? 여기 있잖아. 요 A는 파란 거. 바로 뭡니까? Y는 X제곱. 파란 게 여기 Y는 X제곱이라고 돼 있잖아. 파란 거 A는 파란 거 Y는 X제곱에 있고 C도 Y는 X제곱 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y는 4x제곱의 그래프가 빨간 거예요. 여기 써있죠? y는 4x제곱이라고 빨간 거의 그래프이다. 다음 물음에 답해달라 그랬고 x가 0보다 크니까 왼쪽에 이런 데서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0보다 큰 거는 바로 요 x축 하얀 부분에서 생각하라는 얘기니까 이쪽에 있는 요 그림만 생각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A 좌표 구하라는 게 문제고 A, B, C, D 넓이 구하라는 얘기니까 정사각형 가로만 구하면 요 정사각형 넓이는 금방 나오겠다. 됐지? 모든 정사각형의 넓이는요, 그 좌표들을 찾으면 게임 끝납니다. 보세요. 좌표 찾겠습니다. 야, 선생님 여기 ABCD 좌표 찾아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잖아. 문제 다 읽어봤는데 아무것도 안 줬잖아. 그래서 그냥 첫 번째 A를 뭐라고? 이렇게 small a라고 놓는 용기가 중요한 거야. 알았니? 아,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야. 2차 함수 여러분 요번 시험 범위에서 여러분들 책에 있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거야. small a라고 무조건 놓으세요. 잠깐만 여기 봐봐. 요점이 뭐라고? large A인데 large A가 small a 컴마야. small a 컴마면 자동으로 옆에 거 구할 수 있어. 여기 봐. 어디다 대입할 수 있니? 아, 파란 거에다 대입할 수 있는 거잖아. 파란 거 지나니까. 파란 거에다가 small a 집어넣어봐. 그러면 어떻게 돼? y는 a제곱 되죠. a제곱. 그래서 요렇게. 됐니? 잘 봐. 잘 봐. 요게 y는 a, a제곱 됐죠? 잘 봐. 요 막대기에 있는 놈들은 잘 봐. 요 막대기에 있는 놈들은 x좌표들이 다 똑같이 a, 예요. 여기 있는 것들은 여기 선생님 아무렇게나 이렇게 찍었는데 여기 있는 거는 a, 개새끼예요. y좌표 몰라도 x좌표는 a, 입니다. 요것도 y축하고 평행하니까 요것도 뭘까? a, 예요.
다시 한번 요게 A가 A, A제곱이라는 걸 못 구하면 이 문제는 절대로 안 풀려. 이걸 A라고 놓고 A, A제곱은 여기다 대입해서 A, A제곱 구했고 그 다음에 요 A는 한 번 더 써먹는다. 뭐? 빨간 그래프의 요점 D도 A, 거든. A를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럼 뭐야? 4A제곱. 그래서 A, 4A제곱이에요. 됐니? 잘 들어! 그럼 요 좌표가 y좌표가 4a제곱이니까 요 라인에 있는 놈의 y좌표는 다 4a제곱이에요. 그래서 C의 y좌표는 4a제곱이고요. X좌표는 모릅니다. 됐니? 오케이? 그러면 요거 어디다 대입하면 네모 구할 수 있니? 다시 파란 것이니까 파란 거에다 대입할 수 있는 거야. 파란 거에다가 x에다 네모, y에다 4a 집어넣을게. Y에다 뭐 집어넣어? Y에다 뭐 집어넣어? Y좌표 4a 제곱 집어넣고 x에다가 네모 집어넣고 제곱. 그러면 요 제곱을 띄워버리면 네모는 어떻게 될까? 네모는 2a가 되겠죠. 뭐라고요? 2a가 되겠죠. 그래서 네모가 2a가 나온 거야. 됐니? 그러면 요거 x좌표가 2a니까 요 막대기상에 있는 x좌표들은 다 똑같으니까 요게 2a, 4a제곱이니까 요 놈이 이제 드디어 나오는 거야. 요 놈이 드디어 뭐라고 나와? 2a, 개새끼라고. 됐니? 그런데 요게 2a, 얼마인데 다른 건 몰라도 요 점과 요 점은 y좌표가 똑같아요. 왜? 요 점과 요 점도 y좌표 4a제곱 4a제곱 똑같았듯이 요 점과 요 점도 y좌표가 똑같으니까 아까 a의 y좌표가 뭐였죠? a제곱이었죠. 그러니까 너의 y좌표도 a제곱이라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니? 좌표 4개 지금 찾았죠? 굉장히 복잡하죠? 좌표 4개 찾았죠? 정말 끝났다니까. 좌표 4개 찾았죠? 정말 끝났다니까. 잠깐만 우리 숫자 갖고 연습 좀 하자. 숫자 갖고 연습하자. 요게 1,1, 요게 1,3. 한 번만 숫자 갖고 연습하자. 요거 y좌표 똑같다 그랬으니까 4,1이라고 할게요. Y좌표가 요거하고 똑같으면 되니까 4,1. 그 다음에 이렇게 정사각형 만들 건데 여기 있는 거는 요거 x좌표 똑같으니까 4,로 시작하고 요거의 y좌표하고 똑같으니까 4,3일 거예요. 됐니? 요게 만약에 정사각형이라면 가로 세로의 길이가 똑같아야 돼. 이거 4로 바꿔야겠다. 자, 정사각형이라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니 안 똑같니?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잖아. 요 길이 어떻게 구해? 요 새끼의 x좌표에서 요 새끼의 x좌표 1을 빼면 되는 거야. 4에서 1 빼면 4에서 1 빼면 3이야. 이게 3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새끼 x좌표에서 요 새끼 x좌표 빼면 요거 가로 길이야. 그러면 잠깐만 요거하고 똑같은 거 요거 가로 구하려면 b의 x좌표 2a에서 B의 X좌표 2A에서 A의 X좌표 A를 빼면 돼. 2A에서 A 빼니까 A가 되는 거야. 선분 AB가 A가 되는 거야. 선분 AB가 A가 되는 거야. 선분 AB가 A가 된 거야. 선분 AB가 A 된 거야. 됐니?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선분 AD 구해볼게. 선분 AD는 요거리거든. 요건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요놈의 Y좌표에서 요놈의 Y좌표 빼면 돼. 4에서 1 빼서 요게 3칸이야. Y좌표에서 Y좌표 뺐으니까 D의 Y좌표 4A제곱에서 A의 Y좌표 A제곱, 4A제곱에서 A제곱 빼면 3A제곱이 바로 AD 거리가 되는 거야. 정사각형이니까 요거 가로하고 요거 세로하고 같아야 되거든. 요거 나왔으면 끝난 거야. 이제 지난 시험 범위야. A 이항해. 그럼 야, A 이항해. 그럼 어떻게 돼? 3A제곱 A 오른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A는 0는 0. 이거 A 묶어주면 A 가로 열고 3A 빼기 1은 0. 요거 0이다 해서 A 값 0 나오고 요거 0이라고 놓으면 3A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 하면 3A는 1이지. 3A는 1이니까 3으로 나누면 A는 3분의 1. 그래서 A 값이 0하고 3분의 1하고 두 개가 나온 거야. 됐니? 그런데 A 값이 0일 순 있니? 없잖아. A 값이 왜 0일 순 없죠? Small large A에 1 사분면 0보다 커야 되는, 더 커야 이게 사각형이 나오거든요. 사각형이 나와. 정사각형이 나오려면 요 A의 X좌표 A는 0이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여기 0,로 시작하면 사각형이 안 나와요. 왜? 빨간 그래프도 여기 지나고 그 다음에 파란 그래프도 여기 지나니까 요게 겹쳐버립니다. 높이가. 그래서 정사각형이 나와요. 정사각형. 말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A값은 0보다 큰 3분의 1만 답이고요. A값이 3분의 1만 답이니까 요 가로 길이는 어떻게 될까? 아까 가로 길이가 뭐라 그랬니? 가로 길이가 A라 그랬잖아. 가로 길이가 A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바로 A값 구하는 3분의 1이 가로 길이야. 요게 뭐라고? 3분의 1. 그럼 세로는 뭐야? 3분의 1이야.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하면 요 사각형의 넓이 9분의 1이 된 거야. 굉장히 어려운 거죠. 여러분들 시험 범위에서 이것처럼 어려운 게 없습니다. 요건 필기할